안녕하세요. 진천 알림이 제임스입니다. 진천군청에는 정말 많은 부서들이 있습니다. 네, 아주 정말 정말 열심히 일을 하는데 눈에 잘 띄지 않는 몇몇 부서들이 있어요. 네, 그 부서를 제가 오늘 와봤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숯 산업 클러스터 유치의 1등 공신, 바로 산림녹지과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산림녹지과 한번 털어볼까요? 진천군 산림녹지과를 안내해 주실 김종덕 산림녹지과 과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네, 코로나 인사법으로.
반갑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이곳 산림녹지과 주로 어떤 업무를 보는 곳인가요?
예, 저희 산림녹지과는 총 한 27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우리 산림녹지과에서 하는 일은 산에다가 나무도 심고 숲 가꾸기도 하고 임도도 내고 산불이 났을 때 진화도 하고 또 산불도 예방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최근에 우리 혁신도시에 공원이 많이 늘어났어요. 혁신도시가 생기면서 거기에는 이제 공원도 관리하고 가로수도 심고 가꾸고 도로변에 우리가 이제 꽃길을 하고 공원에 꽃도 많이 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휴양림이 전국적으로 많이 붐이 일어나서 휴양림이 많이 생겼잖아요. 저희도 치유의 숲이라는 게 있어요. 산에 와서 병도 예방도 하고 치유도 하는 그런 이제 치유의 숲도 우리가 조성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야, 산림에 대한 모든 살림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진천군 산림녹지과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맞죠?
예. <laughs>
2018년 산림청 공모전에 선정이 된 숯산업 클러스터, 이게 뭔가요? 어떤 건지 좀 궁금하네요.
예, 우리가 보통 숯이라고 하면은 그냥 고기만 구워 먹고 건물 지고 할 때 습도 조절하고 이런 용도만 생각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진천군에서는 전국적으로 이제 숯이 78%가 흑탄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숯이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백곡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하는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숯을 가지고서 숯 찜질방도 만들고 숯을 이용한 여러 가지 음식점, 또 숯을 이용한 제품 개발, 숯을 이용한 캠핑장 이런 거를 만들어서 백곡 지역에 좀 소득도 되고 인구도 좀 늘어났으면은 그런 바람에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종사하시는 가구가 몇 가구나 될까요?
백곡면이 진천에서도 인구가 가장 작아요. 2,000명 정도 조금 더 늘어나는 그 정도인데 거기에서 숯을 생산한 농가가 한 14농가가 한 군데 있어요.
14농가.
14농가. 그분들이랑 같이 협의도 하고 해서 숯산업 클러스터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야, 숯에 관한 모든 거, 음식부터 찜질방, 캠핑장까지.
예. 예.
아, 이거 완공되면 확 뜨겠는데요?
캠핑장도 상당히 지금 전국적으로 붐이 일어나서 좋아했는데 숯을 테마로 해서 하면은 아무래도 건강에도 좋고 특색 있는 즐길거리가 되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바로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생거진천 치유의 숲을 안내해 주실 김영준 주무관님이십니다. 아, 생거진천 이유가 있어. 일단 공기가 좋아.
네, 공기 너무 좋네요.
예. 아, 비도 오고 해서 좀 꿀꿀했는데요. 이렇게 맑은 공기, 스톤피드라고 뭐라고 하죠, 이거?
피톤치드요.
아, 피톤치드 뿜뿜 뿜뿜 너무 좋아.
아, 네네.
아, 이거 생거진천 치유의 숲 규모는 얼마나 되나요?
네. 16만 7천 평 가까이 됩니다.
아, 그럼 이 일대 보이는 산이 다,
네네, 이 보이시는 데 전부 다가 치유의 숲을 보시면 됩니다.
야, 이 여러분들 정말 여기서 와가지고 느껴보셔야 될 거예요. 여기 새들이 울죠. 이 푸르름이 이렇게 녹았죠. 마음의 문이 그냥 열리고요. 이 사랑하는 사람하고 오면은 이거 딴딴따단 이거 안 할 수가 없어.
네.
<laughs> 너무 좋네요.
네네.
네, 저희 이제 김영준 주무관님과 이렇게 걷다 보니까 듬성듬성 이렇게 뭐가 있어요?
네.
뭐가 어떤 게 준비되어 있나요, 여기는?
한옥으로 지어진 힐링 비채가 있고요.
아, 예.
저희 뒤편에 보이시는 수채화 효소원 있고, 그리고 명상욕장, 산림욕장, 치유숲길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앉아 계신 꽃마당 치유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치유, 힐링이 내가 지금 돼가 있어요.
네.
야, 아, 꽃마당 치유원.
네, 앞에 보시면 조경을 잘 해놨고요. 네, 여러 가지 꽃들을 심어놨습니다.
예. 너무 이뻐요.
네네.
뭐 잡으려고 하는 뭐 네트에 뭐예요? 이거 뭐 되게 뭐 산멧돼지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네트 벤치라는 건데요.
아, 네.
이곳에 누워서 이제 하늘을 보면서 휴양할 수 있는 거죠.
아, <laughs> 그렇군요.
산림욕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네. 여기가 두충나무 숲인데요.
네.
두충나무가 이제 병충해도 막아주고 해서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서 산림욕을 즐기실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나무 수종들은 몇 가지나 돼요?
굉장히 많죠. 네, 한 50여 수종 넘죠.
아, 그 나무들 준비하시냐고 고생 많이 하셨겠다.
아, 여기는 자연스럽게 조성되어 있는 산림에 저희가 치유숲을 조성해서 한 거죠.
<laughs> 네. 네. 그럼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조성하는데 투입된 예산은 한 얼마나 되세요?
아, 네. 2017년부터 19년까지 51억을 투입해서 치유의 숲을 조성했고요.
네. 어허.
작년부터 올해까지 추가적으로 보완 사업에 12억을 투입해서 지금 조성을 또 하고 있습니다.
물소리 너무 좋다.
네네.
이렇게 한,
여기는 이제 족욕장을 조성하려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라운딩 <laughs> 앉으라고.
네네. 네네. 여기 앉아서 이제 벤치를 놓고 족욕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예. 야, 산에서 이렇게 <laughs> 내려오는 물.
네네.
이게 참 이렇게 그 정도 투입을 해서 조성하면 전국에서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이 나무가 주는 이 혜택을 제대로 좀 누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 진천이 지리적 위치가 좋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찾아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부지런히 입소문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laughs> 아, 여기요. 제가 스위스 융프라우는 안 갔지만 <laughs> 언젠가 기회 되면 가보고 싶은데, 야, 스위스 융프라우 안 부럽다!
네네. 네.
야, 난 진천에 스위스 융프라우가 여기 있는 줄 알아. 야, 여러분들 저 새소리 들리죠?
네.
야,
이곳이 이제 수령이 50년이 넘은 낙엽송림입니다. 낙엽송림.
아, 얘들이 50년 된 거예요?
50년이 넘었죠. 네.
오.
보시면 이제 곧게 뻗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아늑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사랑하는 분과 꼭 연인, 친구, 가족, 뭐, 예, 오시면 정말 제가 보증 쓸게요. 예, I'm guarantee. 예, 여러분들 여기 아까 뭘 스톤피드요?
피톤치드.
예, 피톤치드로 인해서 마음의 문 그냥 열립니다. 이거는 뭐 사랑이 나 막 우리 김영중 주무관님 막 사랑하고 싶어. 어떡해?
전 제 아내를 사랑하는 걸로.
<laughs> 야, 일편단심.
<laughs>
<laughs> 네.
아, 새소리 좋네요.
네. 저희 왔다고 또 이렇게 또, 아, 고맙네요.
네네, 새들이 노래 불러주네요. 네.
네. 이렇게 설명 하나하나 이렇게 들으면서 오니까, 야, 여기가 이렇게 또 뜻깊고, 우리 주무관님의 이렇게 정성과 손때가 다 이렇게 묻어있는 곳인지 오늘 알게 되었네요.
네. 아, 네네.
프로그램도 되게 알차게 이렇게 준비되었을 것 같은데 어떤 프로그램 준비되어 있을까요?
아, 네네. 저희 생거진천 치유의 숲이 6월 7일 날 개장 예정입니다.
여러분! 6월 7일 그랜드 오픈! 야! <laughs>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먼저 힐링 비치에서 간단한 건강 측정을 할 수가 있으세요.
네.
스트레스라든가 뭐 이런 것도 측정하시고, 그리고 수채화 효소원에 가셔서 숯찜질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숲속에서 명상도 하시고 산림욕도 즐기실 수가 있고, 이렇게 숲길을 걸으시면서 피톤치드도 마실 수가 있고요.
아, 저희 피톤치드 마시는 게 너무 행복해.
그리고 또 이제 네. 네네.
아, 그 도시에는 그 없는 이제, 아, 그 푸르른 향. <laughs> 너무 행복해요.
네네.
그럼 그런 그 프로그램 말씀하신 거 6월 7일부터는 할 수 있고, 그럼 여기 올 때 뭐 홈페이지로 신청하고 오나요?
네.
혹시 뭐 입장료는 있나요?
아, 지금 저희 홈페이지 구축 중에 있고요.
네.
여기에서 프로그램을 참여하실 분들은 전화로 예약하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서 그냥 오시면 무료니까, 네.
공짜.
네.
<laughs> 네.
치유숲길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정말 환상적인 시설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 나아가서 글로벌 시티즌, 네, 누구든 오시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진천 너무 좋아! 생거진천!
생거진천 치유의 숲 많은 관심 이용 부탁드립니다.
치유의 숲으로 놀러오세요.
진천 숯 클러스터를 안내해 주실 숯 전시관 문영주 사무장님 모셨습니다. 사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뒤에 보니까 이 숯도 막 가지고 5톤 트럭 왔다 갔다 하는데 바로 이제 이곳이 진천 숯 클러스터가 들어설 곳인가요?
네, 여기는 숯클러스터가 조성될 곳인데요. 조만간 찜질방과 야외 족욕탕, 열대 온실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쪽 공원으로는 캠핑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오, 이 일대가 이게 들어서면 해서 그냥 확 살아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야, 여기 이곳을 둘러보니까요, 숯의 경지, 숯의 예술을 작품을 보는 것 같은데 여기 되어 있는 숯들은 어떤 작품들인가요?
네, 지금 백곡은 지금 매년 참숯 축제가 열리고 있어요.
아, 예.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작년과 올해는 못 열렸고요. 그 전에 이제 축제 때 지역 주민들이 작품을 출품을 해요. 그 입상하신 분들이 여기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야, 정말이지. 숯, 여러분, 부패 방지되죠. 살균 소독되죠. 원적외선 방출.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알았어요.
네.
근데 또 여기 어떻게 뭐 바뀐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아, 네. 지금 1층, 전시관 1층에요. 조만간 이제 커피숍이 들어설 건데요. 특별한 커피숍이 들어설 겁니다. 뭐냐면 여기가 숯 전시관이잖아요.
네.
숯으로 이용한 커피를 만드는 곳이 될 네.
야, 숯커피를.
네. 그 숯커피를 만들어서 내년부터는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겁니다.
<laughs> 야, 신기하네요.
네.
숯커피 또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 건가요?
위에서 보셨지만 숯이 옛날 어르신들이 화병에 좋다고 하시네요.
네.
네, 화병 치료, 배앓이 치료에 드셨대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기대됩니다.
네.
네, 여러분, 이 숯의 다양성을 보시려면요, 이곳 진천 숯 전시관에 오시면요, 정말 숯이 우리 조상 때부터 어떻게 쓰였는지 그 역사와 쓰임새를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친절하신 사무장님의 이 설명까지 들으니까 숯이 우리 인간에게 이렇게 이로울 줄 몰랐어요. 오늘 처음 듣게 됐는데 진천 숯 클러스터가 이곳에 들어섬으로써 우리 지역민들에게 어떤 경제적 혜택, 이익이 있을까요?
네, 백곡은 지금 참숯이 흑탄으로 70에서 80% 생산되고 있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지역에서 생산하는 농가하고 지역 주민, 그리고 찾아오시는 손님들에 의해서 경제적 효과가 아주 크다고 봅니다.
바로 이곳에서 생산을 하니까 여기서 생산하시는 농부님들의 주머니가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어서 빨리 좀 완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대되는데요.
네.
네, 여러분 오늘 진천 알림이 제임스와 함께 진천군 산림녹지과 생거진천 치유의 숲과 뒤편에 보시는 참숯 전시관, 네, 그리고 그 뒤편으로는 숯 클러스터가 들어서죠. 아, 정말 어떻게 하면 지역민의 수입이 더 많이 좀 따뜻해질까 연구를 하셔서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요, 열심히 일해 주시는 우리 공무원분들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진천 알림이 제임스는 더 좋은 진천의 소식을 갖고 여러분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또 만나요.